있나?
맞아, 준비 내용이 없어.
그러게요.
아, 뭘 가지고 오지?
처음. 어, 데스티니 노트 해야지.
아,
그럼 나는 연출 노트 할래.
그래요. 아, 이거는 데스티니 노트가 아니네.
아, 아, 안 되겠다. 마이크가 꽂혀져 있네.
아, 이거 우리 우리 거.
아, 뭘 해야 되지?
어, 언니 코브라, 코브라, 코브라.
저 이거 오늘 썼어요. 오, 오소왔니? 니 오소왔니?
어, 데스티니 노트가 사라졌다.
함경북도에서 왔다고.
어, 데스티니 노트 없어.
우리 뭘 하려고 지금.
어,
그거 저거 다 손에 안에 들어가 있어.
안 돼.
그러면
어, 나 그럼 우쿨렐레 하면 안 돼.
아, 그, 그 마이크가 연결돼 있어요.
연결돼 있어. 마이크 연결돼 있네.
배짱이 하고 싶었는데.
어, 데스티니 노트.
너 이거 해라.
아, 좋아요. 어.
근데 이거 별로 안 예쁜 것 같아.
뭐라도 들고 나왔어.
그럼 나 이거 할래. 극작가가 바, 수업 때 받은 거.
뭐라도 그냥 갖고 와야지. 어, 아, 아, 지연이 이거.
나 있어?
뭐요?
아이템?
네. <laughs>
감사합니다.
뭔가 크리스마스 트리 같지 않나요?
어, 우리 빨간색, 빨간색 아이템이네, 우리 오늘.
예. 어, 그렇네요.
네.
자.
자, 어떻게 포즈할까?
근엄하게. 나는 근엄하고 싶어.
근엄하게?
이거 모자 쓰니까.
어, 네, 그럼 근엄하게 찍을게요.
자, 오른쪽으로 근엄하게. 약간 남자 아이돌처럼. 자, 왼쪽 근엄하게. 자, 정면 근엄하게. 이제 뭐 할래요?
음.
어, 하트 하나씩 떼가지고. 어, 아, 묶어놓으셨네?
어, 이거 야.
아, 연습실은 다 다르구나.
그러니까.
연습 때 이거 막 탈부착이었거든요.
다 맺혀놔주셨어.
자, 우리 뭐, 뭐 하나 만들까, 포즈를?
어, 이걸로 같이 해가지고 하면 안 돼요?
그래, 좋아.
내, 내 아이템 뺏기는 거야?
줄넘기 같은 거.
<laughs>
알았쇼. 자.
뭔가.
귀엽게. 우리가 선물인 것처럼.
어?
아, 그래.
그러면
나 가운데 부담스러워. 가운데 와줘.
나 이미 감, 감겼어. 너 일로 와.
가운데 조금 부담스러운데.
언니 한번 감아요.
됐다.
이거 이지매 아니야?
됐어, 됐어. 자.
선물.
선물.
자, 이거 같이 볼까? 오른쪽.
이게 뭐지 근데? 가랜드.
가랜드.
왼쪽. 자, 가, 가운데.
음.
오.
우리 오늘 화이팅 콜이고 좋았으니까 한 번 더 하자.
그래.
그래요.
시, 내가 먼저 할까? 하면 되는 거야?
응.
그래요.
너로 이 전 노력형이에요, 노력형.
슬기가 먼저 할까? 그러면 앞에 버전으로.
알았어.
갈게요. 너로 인하여
너로 인하여
달라졌어.
내가 좋네요.
내가 이
이
이 맞아요.
오늘 거 좋아요.
맞아요.
그럼 이렇게 마무리인가요?
어, 좋아요.
네, 우리 근데 그 하나의 큰, 큰 사건이 하나 남아있잖아.
뭐죠?
뭐요?
우리 표시했던 거.
아, 아 오늘 할 게 있다. 맞아, 우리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어?
자기 거 생겼죠?
사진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
어? 아, 맞다! <laughs> 이거 어디다 놨더라?
이거, 이거 슬기 건가?
제 건가 봐요.
아, 슬기.